예, 이번 시간에는 앞 시간에 저희가 배웠었던 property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property라고 하면은 클래스 안에 포함되어 있는 멤버, 그 중에서 이제 클래스에 묶여 있는 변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 자, 앞에 만들었던 클래스를 좀 잠깐 열어볼까요? 이런 경우에 이제 요 name과 speed가 요 car라고 하는 클래스의 property에 해당이 되죠. 조금 더 이런 경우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그 human 클래스를 보게 되면 이 human 클래스 안에 있는 name과 그 다음에 age라고 하는 또 두 개의 변수가 있어요. 근데 이 두 개의 변수는 예, 요 human이라고 하는 클래스의 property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요거의 property. 그렇죠? 자, 요거의 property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property에는 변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변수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번 시간에 다루게 될 바로 getter와 setter라는 method입니다. 함수죠, 함수. Getter와 setter. 자, getter와 setter라고 하는 함수. 이러한 특수 함수도 바로 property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property에는 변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getter라고 부르는 함수 또는 setter라고 부르는 이러한 특수 함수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이런 함수를 getter와 setter 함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잠깐 예를 들어 볼게요. Getter 여기서 하나 만들어 볼까요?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파일명을 일단 getter underscore setter로 하고요. 파일 하나 만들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앞서 만들었던 human, 요 human 클래스는 이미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human2라고 하는 클래스 이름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 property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변수, 이제 멤버를 하나 만드는 거죠. 그래서 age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얘는 이와 같이 int형으로 해서 age라고 하는 값을 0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나이 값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와 같이 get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렇게 선언을 하겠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함수를 getter 함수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우리는 getter라고 그러죠. 보통 이제 getter 함수, 뭐 getter property라고 할 수도 있고 어쨌든 이걸 getter 함수라고 그래요. 그리고 얘를 예를 들면 return 해주고 field 이렇게 한번 선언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setter라고 하는 함수를 또 하나 선언할 텐데요. 여기에는 value 이와 같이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field equal 만일에 value 값이 0 이상이면 value 값을 넘겨주고 그렇지 않으면 네, 제로를 넘기겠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함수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앞서서 이런 우리가 이제 그 메인 함수를 만들었었죠. 메인 함수, 메인 함수가 아니라 멤버 함수, 그죠? 일종 보면은 얘도 human 안에 있는 이게 멤버 함수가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property 이렇게 get 또는 set을 우리는 age라고 하는 이 변수의 property의 setter, 자, 요거를 우리는 age property의 getter, getter 또는 요 아래에는 age property의 setter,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ge property의 getter, age property의 sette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get이라고 하는 이런 함수 또는 set이라고 하는 이런 함수, 이런 것을 이제 특수 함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에 있는 이런 특수 함수들을 다시 한번 해석을 잘 해보면 클래스 human2에 human2라는 객체죠. human2라고 하는 객체에 age라고 하는 property에는 두 개의 get과 set이라고 하는 두 개의 어떤 특수 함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함수를 클래스라고 하는 함수를 만들어서 이걸 어디다 활용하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요 함수를 활용하기, 요 객체를 한번 활용을 해보기 위해서 human2의 메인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human2의 main을 하나 만들어서 저 클래스를 human2라고 하는 클래스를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fun main에서 자, 우선은 human2라고 하는 객체 instance를 하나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human, 네, human이라고 하고요. human equal human2 바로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성을 하고 나면 앞서서 그 주 생성자, 보조 생성자 이런 걸 활용을 하지 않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property 값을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human에 예를 들어서 Age가 있었죠. human age에. 그러면 human age에 어떤 나이 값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는데 0이 아닌 예를 들면 마이너스 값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값을 넣어주게 되면 human2에서는 자, 조금 전에 봤던 요 set이라고 하는 요거에 의해서 0이라는 값이 저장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그렇게 되는지. int human age에서 출력을 해주면 우리는 마이너스 값을 넣었어요. 마이너스 값을 넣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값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일단 한번 수행을 해볼게요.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예, 0이라는 값이 들어가요. 그러면 자, 우리가 앞서서 했던 방법대로 처음에 요걸 이제 주석 처리를 하고 한번 볼까요? 주석 처리를 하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클래스를 만들었던 방법입니다. 이때는 getter와 setter라고 하는 이러한 특수 함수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을 때가 되겠죠. 자, 그때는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될까요? 이때는 뭐 조건이 없기 때문에 다시 수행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값이 그대로 출력돼요. 그래서 이제 요 getter와 setter가 이런 식으로 선언이 되면, 자, 지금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선언이 되면 이러한 조건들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적용이 되면서 수행을 다시 해보면 마이너스 값이 들어왔을 때는 0이란 값으로 property에 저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죠?
0이라는 값이 저장이 되죠. 자, 이처럼 age라고 하는 property에 어떠한 특정한 값을 이런 식으로 대입을 했더니 이 age라고 하는 property에 해당하는 두 개의 함수 중에서, 두 개의 특수 함수 중에서 setter라고 하는 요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요 setter의 요 value라고 하는 놈은 저장하려고 하는 요 값을 의미를 해요. 메인에 보면 요 마이너스 10이라는 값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0이라는 값이 얘가 호출이 되면서 여기에 매개 변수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value의 이 타입은 자, 어차피 요 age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생략은 가능합니다. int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value의 타입은 굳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타입 value는 age의 property 타입과 일치하기 때문에 생략 가능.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요 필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요 필드. 요거는 실제로 값이 저장되는 요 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필드. 이 부분이죠. 실제로 요 age라고 하는 property에 저장되는 식별자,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 부분을 수정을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필드 1 이렇게 빨갛게 에러가 표시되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필드 1 에러가 표시가 돼요. 그래서 얘는 실제로 이 age라고 하는 property 안에 저장될 그 값을 나타내는 식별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필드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요 메인을 좀 보면, 자, 이 부분은 데이터를 저장을 하기 위해서 human의 age라고 하는 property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장을 할 때는, 자, 이렇게 저장을 할 때는 자동적으로 어디 갔나요? 자동적으로 이 setter라고 하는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이 특수함수가 호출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이 값이 0이라는 값이 저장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면 여기에 human의 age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죠? 예, 요거는 그 human2 객체의 age property에 저장된 값을 읽어온 거잖아요. 어떤 property에서 특정 값을 읽어올 때는 이런 식으로 얘가 호출이 됩니다. 자동으로.
Getter가 호출이 돼요. Age의 getter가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getter에서 잘 보시면 return field라고 되어 있어요. return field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 age라고 하는 property에 있는 실제 값을 나타내는 식별자라고 그랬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property 속 변수에 저장된 값을 구별하기 위한 그런 식별자, 일종의 변수와 같은 거죠. 아시겠어요? 얘를 특수 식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필드를 특수 식별자, 특수 함수, 우리는 이제 get과 property를 갖다 특수 함수라고 그랬죠. 필드를 이제 특수 식별자라고 그래요. 이 특수 식별자의 역할은 property 안에 있는 값, 자, property 속의 변수를 나타내는 property 속의 변수라고 해야 되겠죠. 엄밀히 얘기하면 식별자니까 변수를 나타내는 식별자를 의미해요. 그러한 특수 식별자를 의미합니다. 다시 해서 return 뭐 필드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예, age에 있는 실제 값 속해 있는, 그죠? 그 값을 의미한다. 그 값을 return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순간적으로 어떻게 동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메인에서 예, 순간적으로 아하, 요거는 setter라고 하는 age의 property, age의 setter property가 순간적으로 동작을 하는 거고요. 얘는 age의 getter property라고 하면 안 되겠네. setter age의 getter라고 하는 특수함수가 순간적으로 동작을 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동작. 그래서 이 필드라고 하는 부분도 같이 함께 묶어서 정리를 해 두시면 이해가 확실히 될 겁니다. 필드는 실제로 데이터가 저장되는 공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저장되는 공간을 식별하기 위한 값이 이름이 바로 필드라는 의미예요. 자, 이렇게 해서 property에 대한 그 getter와 setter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게요. 여기 보면 age라고 하는 이 property는 앞에 키워드가 var로 되어 있어요. var라는 의미는 얼마든지 값이 변경될 수 있다는 의미죠. 그런데 만일에 이 부분이 var로 처리가 되면 어떻게 돼요? var로. 이렇게.
Val로 처리가 되면 얘는 setter가 동작할 수가 없겠죠. 왜 그러면 초기에 값이 설정되고 난 다음에 얘는 더 이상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val property는 초기 값이 주어지면 더 이상 값을 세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val property에서는 일반적으로 getter만 존재합니다. Getter라고 하는 특수 함수만 존재한다. 자, 이처럼 val인 경우에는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 점을 주의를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에 추가를 설명을 드리면 val property는 getter만 존재합니다. 이유는 그쵸? 예. 한번 세팅된 값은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아시겠죠? 초기 값이 주어지면 더 이상 값을 변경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set 변경 set 설정하다. 그쵸? 그래서 지금처럼 이 부분을 val property로 설정하게 되면 바로 컴파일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은 이렇게 getter와 setter를 지정을 하지 않았었어요. 지정을 하지 않았는데 그러면 그동안은 어떻게 그러면 동작을 한 건가요? 자, 요것도 getter와 setter를 지정하지 않으면요. Getter와 setter를 별도로 지정하지 않으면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지정이 됩니다. 저 어떤 식으로 지정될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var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Id라고 하는 변수를 이와 같이 뭐 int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 0이라는 값을 넣어뒀어요. 자, 그럼 얘는 우리가 이제 어떤 값을 대입할 때, 그 다음에 값을 읽어올 때 get과 set이라고 하는 특수 method가 동작을 하는 건데, 이 경우에는 get 그 다음에 set value Id set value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는 return field, 그 다음에 얘는 field equal value, 이런 식으로 field equal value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getter와 setter가 선언하지 않을 경우, 지정하지 않을 경우 자동으로 생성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이 다음과 같은 코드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따로 이렇게 지정하지 않더라도 요게 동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불러올 때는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특수값을 가져오는 거고요. 필드. 그 다음에 값을 지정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필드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해당 property의 값을 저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getter와 setter를 이제 default getter setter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우리는 default getter와 setter라고 하고요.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수정을 해야겠다. 값을 저장을 할 때 어떤 조금 전처럼 어떤 새롭게 만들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처럼 customiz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customizing이라고 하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따로 어떤 걸 새롭게 여러분 환경에 맞게 수정을 하거나 할 때, 그래서 customizing을 할 때는 별도로 정의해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getter와 setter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